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같이 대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부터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화평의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을 따라 살다가 믿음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시작이 있으면 마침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남은 자를 통하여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계속됩니다. 마치 모세가 죽었지만 여호수아를 세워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사람은 떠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삭 시대에 또 다시 흉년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이 이집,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그 땅에 있으라 라고 그렇게 하시고 축, 축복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장 삼 절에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그런데 이와 같은 약속의 땅에도 우리가 말씀한 것처럼 그런 가뭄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환경에서 이삭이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했는가? 그는 그 땅에서 다시 목숨의 위험을 느꼈습니다. 자기 아내 리브가가 아름다움으로 빼앗길까 두려워서 거짓말로 이제 동생이라 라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나중에 이 일이 드러나서 책망을 받게 되어 이십육 장 구 절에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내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한 것 같은데 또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수준이 낮은지 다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매번 아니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은혜를 주셔서 농사를 지어서 백 배나 얻게 되고 창대하고 왕성하여서 거부가 되었는데, 그는 이제 그, 어, 그랄 왕, 그 아비멜렉, 그 블레셋 왕, 그 아비멜렉과 거의 비등한 그리고 더 큰, 클 정도의 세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이제 우물을 파는데 가는 곳마다 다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우물을 양보하고 또 양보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삭이 거기서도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 유목민들에게 우물은 생명과도 같고 재산 목록 일 호와도 같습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도 살 수가 없고 가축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파면 물을 얻었습니다. 지금의 기술이 아닌 사천 년 전에 손에 든 변변치 못한 장비로 네게브 광야 같은 곳에서 수십 미터씩 파서 물을 얻는다는 것은 그야말로 큰 공사이고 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우물을 파고 물을 얻는 것이 쉽다면 이렇게 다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땅에 나그네로 살고 있는 이 이삭은 수고하여서 얻은 그 우물들을 양보하고 또 옮겨갑니다. 참 억울하고 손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다 지켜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처럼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미 연합군을 물리치고 큰 승리를 얻은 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그와 똑같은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또 복을 주어서 네 후손이 창대케 된다라고 하는 것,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행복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축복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는 것, 누가 이와 같은 말을 할 수 있어요? 인생에 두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로부터 오는, 환경들로부터 오는 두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는 이 이방 땅에 살면서 군사적인 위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예상치 못하게 지금 흉년이 들어서 그 흉년 가운데 자연적인 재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위험이든지 주님이 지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도 지난 이월 십칠일에 약한 지진이 마운틴 레이니어에서 이십여 차례 발생했다고 그렇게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생각지 못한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없애는 것은 그 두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돌보심과 지키심을 우리가 알 때입니다. 이십육 장 시작하면서 우리가 보았죠. 축복의 약속을 그 땅에 머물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창대케 하고 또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여기서 다시 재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이십사 절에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하나님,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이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또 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리고 너를 복을 주어서 내 자손이 번성하게 하겠다. 이 세상 살면서 아무도 이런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영원하신 능력으로, 창조주의 그 능력으로, 권세로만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에 다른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것이 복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섬기고 그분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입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성도의 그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삶의 모습입니다. 이십오 절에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삭은 그 인생에서 우물 파는 그 삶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목마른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는 먹을 것을 공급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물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살아가는데 하나님 앞에 그는 예배하면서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그렇게 우물을 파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어느 날 그에게 손님들이 찾아왔어요. 그 땅의 왕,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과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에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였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을, 복을 받은 자니라. 이방인들도 지금 이삭이 누구와 함께 있는 것을 알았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심을 그들이 분명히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사는 것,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저 사람의 삶을 보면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님과 화목하게 되면 모든 것에서도 주님이 화목하게 만듭니다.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들이라도 주님께서 화목하게 만드세요. 잠언 십육 장 칠 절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섬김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섬긴다고 전혀 세상과 관계가 없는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과 화목이 되면 세상 사람들과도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함께 가는 것이죠. 주님과 화평하면 사람들과도 화평하고 나와 나 자신과도 화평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자, 나 자신에 대해서 자만심과 교만과 또 아니면 자존감이 떨어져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우리의 안에서 우리와 함께 화목케 하심으로써 나 자신에게 주님의 창조의 은혜를 보게 만드는 것이에요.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너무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나가게 하신 것이 자신과도 화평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 어, 그에게 이사, 이십팔 절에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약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래요. 화평하러 온 자들, 그들과 함께 화평하게 됩니다. 그들을 쫓아냈어요. 그들이 쫓아내었고 떠나가라고 이야기했고 그의 종들이 우물을 다 탈취해갔지만 그들이 화평을 요구할 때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그들을 평안히 가게 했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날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들려집니다. 삼십이 절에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삶을 살다 보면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억울한 일 당하고 또 쫓겨날 때 있고 또 손해보고 불편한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화평을 끝까지 추구하고 온유하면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주님이 지켜보고 계세요. 때가 되면 그리고 나타나셔서 주님 자신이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시고 내가 너에게 복이 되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세상 것들로 복을 여기고 살지 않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씀의 순종이 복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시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이삭은 제단을 쌓으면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화평함으로 온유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면 살피시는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의 문들을 쌓아두신 축복의 문들을, 평강의 문들을 더 활짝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서 주님과 화평하고 이웃들과 화평하고 자신과도 화평한 그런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화평케 하는 자인지, 나를 위협하고 나에게 많은 손해를 끼치는 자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마음 닮아서 화평케 하는 자로, 가는 곳마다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힘들고 어려워도 화평하며 온유한 사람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말씀의 약속을 믿으면서 순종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